아, 이게 그 전설의 포켓로그인가? 로그인부터 해보죠. 뭐야, 돌려줘요. 아니, 이건 왜 있어? 여기서 남자를 골라야 라이벌로 여캐가 나온다 했기 때문에 바로 남캐 고르고요. 으아, 근데 왜 가이드가 안 나오지? 원작 고증인가요? 여기서 포켓몬을 고르는구나. 와, 9세대까지 다 있네. 드디어 시작하네. 5세대 기반인가? 일단 한 대 쳐보죠. 원래 뜨악어가 이렇게 약했나? 뭔가 좋아 보이는 거 고르고. 더블이인가? 배틀 시작 전에 교체가 가능하네. 아, 그리고 저건 비구슬이 아니라 비구술이래요. 구슬은 뭘까요? 경험 부적을 이렇게 준다고요? 이제 새로운 멤버 두 마리 영입해주고요. 일반 트레이너도 나오네요. 하지만 이제 제 밥이죠. 밥에 독을 넣어 경험치 받아야 하니까 교체해줍시다. AI는 공가랑 별반 다르지 않네요. 5세대 기반 맞는 것 같은데요. 라이벌은 언제 나오지? 말하자마자 나오네요. 아이비, 혹시 너 힙합하니? 오, 공가랑 AI 같다 한 거 취소. 아닌가, 그냥 약점 찔리면 교체인가? 오, 특성 표시해주네. 표시 따윈 안 해주는 어디랑 참 비교되네. 여기는 비전머신 없나? 있었으면 얘가 신인데.
어, 잠깐 너 체력바가 왜 그래? 대화로 해결하지 않을래? 와, 풀수입. 와, 태초 마을이야. 다시 라이벌 붙어가자. 이번엔 물짱이네. 내가 여기서까지 교체 예측을 하고 있어야 하나? 신록 터졌으니까 1탄하겠죠? 1타. 복수하러 왔다 요텔. 어? 요텔이 어디 갔니? 성장 쌓아둬서 너무 쉬운데. 좀 허무하네. 오, 피카츄다. 싹수가 노랗네. 코멧펀치요? 네가 그걸 왜 배우죠? 이 피카츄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짓말같이 얼마 안 돼서 태토로 갔습니다.